구세주를 의지하는 이들에게 주님께서는 어떻게 일을 하시는지 오늘 이 시간 찬송가 이십육 장을 통해서 주님 앞에 고백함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구세주를 아는 이들 찬송하고 찬송하세. 마음과 뜻과 힘 다하여 경배드리세. 주를 알지 못한 이들 주가 친히 인도하사 그의 피로 구속하니 찬송 부르세. 약한 사람 도움받아 시험 중에 참게 되니 모든 죄를 이길 힘은 믿음뿐이라.
믿음뿐이라. 진리 되신
진리 되신 우리 주는 영원토록 변함없네. 성도들아 주를 믿어 길이 섬기세.
구세주를 아는 이들,
구세주를 아는 이들 찬송하고 찬송하세. 마음과 뜻과 힘 다하여 경배드리세. 주를 알지 못한 이들 주가 친히 인도하사 그의 피로 구속하니 찬송 부르세.
약한 사람 도움받아
약한 사람 도움받아 시험 중에 참게 되니 모든 죄를 이길 힘은 믿음뿐이라.
모든 죄를 이길 힘은 믿음뿐이라.
진리 되신 우리 주는 영원토록 변함없네. 성도들아 주를 믿어 길이 섬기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리심과 우리에 대한 그 다음 없는 사랑 때문에 우리는 죄 사함을 얻었고 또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은혜를 얻었습니다. 또 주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매일매일 걸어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주님의 입의 말씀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 때문에 매일매일을 또 그렇게 힘을 내어 걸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가 더욱더 정결하게 해주기 원하며 또 주님과 더 깊은 사귐으로 가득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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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쁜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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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성하게 하시네. 내 기쁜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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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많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귀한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귀한 예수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이 시간에 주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또 우리에게 주님의 그 능력과 힘으로 더하시며 우리와 더욱 든든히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아 또 바다를 먹물 삼아서 주님의 그 사랑을 다 기록한다 하더라도 다 기록할 수 없다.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도 마무리에 주님의 행하신 일과 주님의 그 모든 것을 다 기록하기에는 이 세상에 둘 데가 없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오신 우리 주님의 사랑을 되새기며 또 주님의 사랑 안에 우리 자신이 발견되어지고 주님의 사랑 안에 새로워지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 쇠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이 시간 주님, 주시, 주님께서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귀한 시간 주님을 더 깊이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냥 왔다 가지 않고 주님과 더 깊은 사귐으로 가득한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함으로 시간 예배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주님.